대한민국 프리미엄 임신육아교실 K클래스가 오월 가정의 달 특집으로 그때 그 시절에 우리 가족이란 주제로 지난 오월 십삼일 비대면 유튜브 온라인 클래스로 진행되었습니다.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프리미엄 임신 육아교실 K클래스가 지난 오월 십삼일 서울 마포구 이룸 웨딩 컨벤션에서 개최되었습니다. 가정 보육으로 지친 엄마들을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에는 지난 삼월에 이어 벌써 다섯 번째가 진행된 온라인 참여 방송입니다. 이번 K클래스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육아맘과 육아파파의 일상의 힐링과 위안을 주고자 특집 방송으로 진행되었으며 그때 그 시절에 우리 가족이란 주제로 개최되었습니다. K클래스는 개그맨 겸 작가, 육아대디인 이정수 씨가 전담 엠씨로 나섰습니다. 오월의 K클래스 일부 전문가 강연은 참약사 김병주 약사가 전하는 가족 장건강 지킴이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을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김병주 약사는 참약사 협동조합의 대표이사로 고려대약대 외래교수, 경희대약대 겸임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이 부 현장에서 진행된 라이브 커머스는 멀티 유산균, 일동제약의 비오비타, 임산부 전문 고기능성 스킨케어 라루셀, 세계 특허 육아 꿀템 실리콘 풍선 젖병 해피세븐, 모두가 가족이 되는 공간이라는 모토 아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치과의사 아빠가 만든 영유아 무불소 치약, 키조 저불소 치약, 주니어 치약을 런칭한 젠 아이팩토리, 임신과 출산부터 육아까지 보다 더 행복한 엄마의 삶을 위한 브랜드 맘마 레시피가 함께 더욱 풍성하게 채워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엔딩곡을 맡아준 감성 팝페라 혼성 듀오 뚜뚜빠빠가 아름다운 노래와 함께 참가자 사연을 노랫말로 선사해 마음의 빗장을 열어주었습니다. 또한 K클래스의 참석자들을 위한 선물도 쏟아졌습니다. 한편 이번 K클래스 역시 소셜벤처 예비 사회적 기업 더아트 컴퍼니, 맘메이트, 크라잉베베, 럼맘과 협업하여 유튜브 채널 K클래스에서 실시간 생중계했으며 엄마들에게 인기 있는 탄탄한 브랜드들이 참여했습니다. 당일 마지막에 깜짝 등장한 글로벌베이비의 이금재 사장은 K클래스는 앞으로 오직 엄마들을 위해 진심으로 다하겠다고 밝혔으며 이미 역대급의 선물과 풍성한 프로그램으로 예비맘과 육아맘 사이에서 꼭 함께하고 싶은 임신 육아교실로 소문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네이버 카페 프리미엄 엄마라이프 K클래스와 K맘 서포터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지윤 기자였습니다.